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3D resource pack 시간인데요. 와, 진짜 제가 보기에 오늘 대박 resource pack 찾았습니다. 진짜 장난 없어요. 일단은 당연스럽게 뭐 블럭들이 이런 식으로 3D가 되어 있는 resource pack은 제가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왜 이게 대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자, 아이템들까지 싹 다 거의 거의 완벽하게 3D화를 시켜놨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원래 보통 검들이나 곡괭이 같은 거에는 안 씌워놓는단 말이죠. 근데 들고 있었을 때조차도 3D 느낌이 나도록 지금 texture pack을 전부 다 변경을 해놨더라고요. 그러다가 이런 도구 아이템들은 뭐 신경 써서 할 수도 있어. 근데 심지어 먹을 것들까지 3D resource pack을 입혀놔가지고 굉장히 조금 좀 더 느낌이 살더라고요. 뭔가 딱 그 마크를 정말 3D 게임이라고 하면서 즐길 수 있도록 바꾸는 것 같더라고. 근데 하나의 단점이 있다면 F5를 눌렀을 때 아이템이 진짜 조그매요. <laughs> 이게 뭐 들었을 때 기준으로 만든 건지 몰라도 이게 <laughs> 검이 좀 많이 조그매졌어. 이게 그래서 아마 멀티를 할 때는 좀 귀염귀염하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로 들었을 때는 좀 괜찮은데 되게 많이 작아졌더라고. 제가 이거를 진행하면서 조금 테스트를 하면서 가장 봤던 것 중에 진짜 이쁜 거는 바로 활인데요. 이 활이 봐, 이 땡기는 것까지 이 활이 3D 느낌 너무 좋아요. 요즘 이렇게 발전을 하게 되면 동물들 같은 경우도 전부 3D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건 아직 아니니까 하나씩 차근차근 좀 보도록 합시다. 일단 뭐 가장 먼저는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이런 무기들 관련이고요. 지금 삼지창 같은 경우도 이게 진짜 이 resource pack이 좋은 게 최근에 나온 1.13까지 전부 다 업데이트가 돼 있어가지고, 자, 삼지창 이렇게 던지는 것까지 전부 다 3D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와, 던지는 거 느낌 봐. 너무 좋아요. 던지는 거 장난 없어. 여기 던지고 이렇게 맞추고 던지고, 캬, 최강이네요 진짜. 와, 진짜 쏜다. 자, 그리고 아까 음식들 관련 이거 물병 보세요. 와, 이거 마크는 물병을 이렇게 만들어야 돼. 원래 마크 자체는 솔직히 너무 이쁘잖아. 아니 3D resource pack 할 때마다 이런 물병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진짜 물병은 이거 진짜 만들어야 될 정도로 확실히 엄청나게 이쁘죠. 지금 뭐 여기 물약들 관련 다 이렇게 변해져 있는데, 와, 투척력도 와, 폭탄 같은데? <laughs> 투척력 폭탄 같은데? 이거 보자. 잔류형, 잔류형도 괜찮게 변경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뭐 그리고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먹을 것들조차도 와, 던졌을 때 봐. 저거 먹을 게 아닌데 이거 아마 케이크 같은 경우는 설치할 때 와, 진짜 케이크 봐. 와, 이거 케이크 쫀다. 오이씨, 잠깐만, 장난 없는데?
약간 만들어주고 싶어졌어. 자, 이제 여기만 봐도 이미 엄청나게 이쁘다는 게 느껴져. 자, 그리고 다음 거로는 아까 보셨던 도구들. 제가 도구들이 진짜 대박이라고 했었잖아요. 도구들 바꾼 게 많이 없거든 사실. 도구들까지 바꿔놔가지고 내가 실수로 도끼를 안 꺼냈는데 삽 같은 거 캤을 때 느낌 너무 좋지 않아요? 그냥 내가 3D 아이템을 쓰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딱 그 다가오게 되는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자, 캐고 캐면 당연히 돌 같은 거나 뭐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3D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것도 원래 돌질감이 아니야. 살짝 바꿔놨어. 석탄 나왔다. 자, 석탄 같은 경우도 잘 보시면 이쪽에 살짝 튀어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다 바뀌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 거로 또 넘어가자면, 마크의 당연스러운 거죠. 제작대. 와, 제작대 좀 깔끔한데? 3D 리소스팩 많이 했는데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리소스팩이 좀 디테일한 점이 그냥 상자하면 재미없잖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상자를 들었을 때조차 약간 느낌이 살도록 열어놨습니다. 설치할 땐 열려있지 않은데 이렇게 딱 좀 자기가 좀 더 즐기라고 열어놨고, 뭐 화로 같은 경우도 뭐 3D 되어 있고, 화로는 보통 이런 거 할 때, 근데 석탄이 없나? 이런 거 할 때 보통 보면 뭐 화로 넣었을 때 불나는 느낌이 뭔가 좀 더 이뻤던 것 같은데 한번 넣어볼게요. 뭐 철광석을 넣어보자면, 오, 아래, 와, 아래 그 진짜 석탄 넣은 것 같아. 그 약간 불나는 석탄 같은 거. 와. 다음으로는 선인장. 선인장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설치했을 때 확실히 3D 형태. 와, 좀 귀여워졌다 선인장이. <laughs> 기분 탓인가? 되게 귀염귀염한데? 뭔가 좀 근데 그 실제 선인장 같은 느낌 든다. 이게 원래 보통 3D를 하게 되면 그냥 네모난 거에 3D 형태로 바꾸는데 둥근 형태로 바꿈으로써 좀 더 선인장 같은 느낌을 강하게 낸 것 같고요. 그리고 엔더 차원의 문. 이거는 뭐 위에서 봤을 때는 별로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가까이서 봤을 때는 오, 되게 꼼꼼히 봐야지 바뀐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엔더의 눈을 한번 넣어볼까? 엔더의 눈을 한번 넣어보면, 자, 엔더의 눈이 이건가? 엔더 진주 동그래가지고 잘 안 보여. 우와! 야, 잠깐만. 이거 여기 설치했으면 별로네? 여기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여. 와, 씨. 눈동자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눈 같아. 좀 무서운데? 나 좀 무섭다? 나만 그런가? 좀 무서운 것 같고. 자, 그리고 주크박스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와! 이것도 돌아가네? 야, 이거 돌아가는 거 좀 찾아볼까? 야, 깜짝 놀래네? 주크박스는 일단 음반을 원래 위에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넣는 형태였는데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로 바꿔놨어요. 좀 더 이쁘게. 그리고 침대 같은 경우도 잘 보시게 되시면 여기 무늬 같은 것도 잘 표현을 해놨고요. 뭐냐, 여기 돌아가고 있다 철거상자.
오씨, 와, 아니 이거 너무 디테일하잖아요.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너무 너무 이쁘잖아. 다음 거로는 enchant table. Enchant table 같은 경우는 엄청 특이하진 않네 사실. 보시게 되면 원래 이게 딱 이거였는데 막혀 있었는데 좀 더 테이블 같은 느낌이 들도록 바꿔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음 거는 와, 여기가 대박입니다. 사실 이거는 3D 팩 대부분이 이렇게는 다 이쁘거든요. 근데 이것도 진짜 이뻐가지고 꽃들 같은 경우나 다 보시면 이렇게 3D 입혀놨는데 와, 묘목 봐봐요. 나 이거 묘목 다 꺼냈잖아. 다 보여주려고. 원래 보통 한두 개만 보여주는데 묘목 너무 이뻐가지고 여러분들 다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묘목 다 준비했습니다. 이거 거의 진짜 나무인데? 분재라고 하나? 분재? 그 작은 나무? 뭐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어? 잔디 봐요. 헐, 잔디가 여기 살짝 튀어나와 있어. 오? 아니 이분 내가 생각한 것보다 한 50배는 디테일한데? 튤립 같은 거랑 민들레 같은 거랑 그리고 횃불. 횃불도 진짜 최고죠. 횃불도 들고 있을 때 빛나요. 지금 내 손에 있는 거 보여? 헐. 설치했을 때 역시도 와. 그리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감탄했던 건 양동이입니다. 보이시나요? 네, 지금 오른쪽 아래 여기 현재 복어가 담긴 양동이가 꽉 차도록 되어 있고요. 작아가지고 우와, 오! 들고 다니는 것 봐. 헐! 짱 귀요미. 헐, 들고 다니는 거 귀요미지 않아요? 뭐냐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대박이네. 여기, 아무튼 들고 여기 딱 들었을 때 물고기가 담겨져 있는 게 잘 보입니다. 열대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와, 씨, 종이? 와, 거의 페이퍼인데. 아, 제가 너무 디테일해가지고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블레이즈 막대기 작겠지? 아, 근데 왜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다 작아. 다 진짜 진짜 작아. 조금만 크기를 키워주면 좋을 텐데 진짜 다 작아가지고 왜 작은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크기를 키울 수 있었다면 훨씬 더 이쁘지 않았을까 싶네요. 헉, 화염구 이거 와, 우와, 빛나는 것 봐. 자, 그리고 redstone 같은 경우도 설치했을 때 뭔가 좀 더 디테일한 느낌, 뭐 화로나 여기 솔직히 레일 같은 거는 거의 일단 먹고 들어가거든요. 레일 같은 거는 일단은 와, 이거는 그냥 무조건 이쁠 수밖에 없다는 느낌? 꺾었을 때랑 이렇게 자, 레일은 무조건 이쁘고요. 사실 마크 레일이 나는 마크 레일 자체가 이쁘다는 생각을 못 해봤거든? 근데 3D 팩을 입힐 때마다 느낀 건 레일이 진짜 이쁘다는 걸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레일 위에 뭐 TNT 같은 거 설치하면 크, TNT 보세요. 이런 식으로. 와, 디테일한 것 봐. 이거 간단하게 건축 한번 해볼까? 갑자기 문득 건축하고 싶어지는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프리지마린으로 되어 있는 거. 어? 아, 아니다. 아, 별로네. 근데 이거 이거 두 개로 벽돌이랑 벽돌 계단으로 만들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 문양도 있잖아. 이거 잠깐만 확인해 볼까요? 이거 거기 가보자. 그 바다 신전이랑 맨션 한번 가볼까요 우리? 바다 신전이랑 맨션 가면 쩔 것 같은데? 들어가 봅시다. 와, 3D 느낌 엄청나네. 와, 이것도 바꾼 건가? 이거 원래 이랬나? 켈프랑? 원래 이랬던 것 같기도 하고. 바다 랜턴. 와, 깔끔해. 바다 랜턴 깔끔한 것 봐. 와, 와! 들어왔을 때 느낌 봐봐요. 원래 안 이렇거든. 와, 이거 탐험할만 나겠다 진짜. 와, 저 감탄 나와요. 렉 걸려. 부시니까. 우와, 금블럭 보세요. 진짜 금 같은데? 일부러 원래 금 색깔보다 좀 더 현실적인 느낌을 낸 것 같죠? 와, 이거 렉 걸리는 거 봐요. 렉이 좀 심하긴 하다. 갑자기 문득 피라미드도 보고 싶어졌어. 아, 근데 피라미드는 안 이쁠걸? 이게 피라미드도 건축 구조물 바꿔야 돼. 피라미드도 바꿔야 되는 게 요즘 너무 옛날 거야. 요즘 다 이런 블록으로 되어 있는데 피라미드는 아마 사암으로 되어 있을 거라 별로 안 이쁠 수도 있어요. 좀 더 높게 올라가야겠다. 자, 피라미드 봅시다. 아, 오, 아까진 아닌데? 나쁘지 않은데? 이거 하필이면 잠겨 있어가지고 좀 더 안 보이는 거고. 우와, 우와, 갑자기 저 건축하기 싫어졌어요. <laughs> 이거보다 이쁘게 못 만들 것 같아요. 와, 저 갑자기 건축하기 싫어짐. 안 만들래요 건축. 이렇게 보면 또 이제 다른 건축물들을 안 볼 수가 없지. 크, 다 봐야지 이거. 자, 맨션 보러 왔습니다. 와, 렉이 너무 심해요. 으악! 그러니까 이게 컴퓨터가 좋아야 돼요. 이런 거 끼게 되면 컴퓨터가 일단 좋아야 돼. 그러니까 마크가 실제로 할 수 있을지도 몰라 이런 거를. 근데 렉이 너무 심하니까 안 한 걸 수도 있는데, 오, 야, 아, 원래 이렇게 약간 튀어나와 있는 느낌이죠 건축물이. 왜 이렇게 좀 되게 이쁘지? 엄청나게 이쁜 것 같은데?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갔을 때 맨션 같은 경우는 애초에 건축물이 잘 지어져 있어서 좀 더 이쁘거든요. 자, 보자. 오, 우와. 오, 이거 뭐야? 아, 이거, 와, 이거 그냥 문일 텐데 마치 이 리소스 팩에 맞춰서 딱 넣어놓은 것 같은 느낌 딱 들어. 대박. 와, 너무 이쁜데? 와, 이거 들어가 있는 느낌 너무 좋은데? 와, 부럽다. 여기 양탄자 같은 느낌. 울타리도 봐요. 울타리 장난 없어요. 우와.
그 가끔 동상 같은 거 있는데 그 동상 같은 건 여기 없나? 와, 그거다. 여기가 아마 대장간인가? 그럴 거예요. 대장간. 우와, 우와, 느낌 쩔어. 우와, 와, 건축물을 만들면 확실히 더 이쁘겠다. 그냥 하나씩 보는 게 아니라. 저는 일단 감동적인 건 아이템류인 것 같아요. 아이템류를 3D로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진짜 참신한 것 같고, 낚싯대도 이쁘네. 와, 던졌을 때 이런 느낌까지 내놓네. 자, 아무튼간에 오늘 마인크래프트 3D resource pack을 즐겨봤는데요. 와, 제가 저번에 한번 즐긴 적이 있는데, 계속 계속 보게 될 정도로 에메랄드 짱 예쁠 것 같아. 네더 에메랄드 이쁠 것 같아. 잠깐만. 아, 이거 엔딩 찍어야 되는데. 오, 네더 에메랄드 봐. 와, 거의 별인데 진짜? 아무튼간에 자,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문들 봐. 아니, 이거 진짜 하나씩 봐야 돼요. 안 돼요. 보고 가자. 와, 문들. 이거 그, 오. 아, 근데 렉이 너무 심해. 아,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안 돼, 안 돼. 렉 너무 심해가지고. 예, 자, 이 짜르르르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오늘 마인크래프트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